원피스トレジャークルーズ。俺も海賊だ。
자, 코비 결승전이고요. 전에는 신미호크 친구로 공략을 했었는데, 신미호크 친구가 아니라 구미호크 친구로 해도 도플라밍고 선장으로 간다면 체력 확보도 하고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전을 하게 됐고요. 요 파티로도 충분히 주회가 가능한 것 같아요. 도플라밍고 선장, 미호크 친구, 미호크 선원 데려왔고요. 나머지는 노가챠, 참격 캐릭터들입니다. 맞지 않고 1층부터 턴을 벌면서 진행을 할게요. 크로커다일을 보스층에서 필살기를 사용을 해서 주변에도 날려보낼 거니까 크로커다일 필살기를 벌 수 있을 정도까지 가셔야 되고요. 4층 타시기 층에서는 도플라밍고나 모몬가 둘 중에 하나의 필살기만 써도 공략이 가능하니까 그 정도만 턴을 버시면 될 것 같아요. 50% 밑으로 체력이 빠졌을 때 그 2턴 안에 처리를 해야 3턴간 죽지 않는 패시브를 필살기를 안 쓰니까 4층에서도 공격 강화나 슬롯 영향 강화 필살기를 하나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비는 뭐 필살기가 없고 부활을 한다는 거, 부활해서 10% 체력 회복밖에 없기 때문에 필살기 걱정 없이 체력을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북이로 턴을 벌고요. 다음 4층입니다. 4층에서 타시기가 등장을 했고요. 타시기가 뒤태를 보여주면서 N 연속 슬롯 출연율 상승, 그 다음에 매턴 회복, 지연 무효 상태가 됩니다. 일단 통상 공격으로 주변 애들 최대한 잡아주고요. 체력이 넉넉하니까 맞아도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주변 애들 잡고 타시기를 체력 50% 정도까지만 일단 뺄게요. 그리고 뭐 가능하면 슬롯을, 일치된 슬롯을 좀 아껴놓고 50% 상태에서 공격할 때 공격력을 좀 몰아주겠습니다. 2턴 간격이고 7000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버틸 수가 있을 거고요. 도플라밍고를 썼었네요. 도플라밍고를 4층에서 쓴 것 같아요. 슬롯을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지금 썼겠죠? 도플라밍고 하나를 써서 타시기를 2턴 안에 처리를 하기 위해서 도플라밍고 하나 썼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왼쪽에 지속성 크로코다일을 배치하시는 게 좋고, 미스터 원도 왼쪽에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코비가 부활할 때 오른쪽 3명을 봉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왼쪽 3명으로만 공략을 해야 돼서 크로코다일과 미스터 원은 왼쪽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다음 보스층입니다. 보스층에서는 선제공격 4800이 들어오고요. 크로코다일, 미호크 쓰고 크로코다일 써서 주변 애들 날려보냈고요. 얘들아 조용.
잠깐만요.
크로코다일만 써도 주변 애들 날라가고요. 지금 모몬가까지 써서 이번 턴에 못 잡았네요. 공격 간격 단축. 코비는 가끔 공격 간격을 이런 식으로 단축을 해요. 2턴마다. 통상 공격 4800 들어왔고요. 네, 이렇게 처리를 하면 얘가 이제 부활을 합니다. 10% 체력 부활하고요. 그러면은 15만 정도 되죠. 그리고 오른쪽 3명을 20턴 봉인을 해요. 그래서 왼쪽 애들로만 처리를 해야 되는데 15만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미스터 원을 사용해서 방어력 데미지 반감, 공격력 강화 상태로 크로커다일을 막타로 때려서 잡을게요.
역시 통상 공격이 4800이기 때문에 미스터원이 없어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코비가 그 공격 간격 단축을 쓴 다음에 체력을 다 빼게 되면, 쓴 직후에 빼게 되면 3턴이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공격을 안 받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결승전 공략을 해봤고요. 코비 카오스 난이도, 카오스 한정 캐릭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카오스에선 필수 드랍이 되기 때문에 코비를 공략을 해봤습니다.